올해 4월까지 대한민국 국가채무가 역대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나라 살림 적자 수준도 역대 최고치입니다. 시간이 갈수록 한국 경제 불확실성이 높아지고 위기감이 커지는 상황입니다. 기획재정부가 발표한 월간 재정동향 6월호 자료 등에 따르면 지난 4월 기준 중앙정부 채무가 1,128조 9천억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작년 말 대비 36조 4천억 원이 증가한 수준으로 역대 최대치입니다. 실질적인 나라 살림을 보여주는 관리재정지수도 심각합니다. 4월까지 64조 6천억 적자를 기록하면서 어려움이 커지고 있습니다. 기준금리 관련 소식도 시장의 기대치와 정반대의 결과가 나왔습니다. 미 연준이 최근 기준금리를 동결하고 금리 인하에 신중한 태도를 보이면서 한국은행의 금리 인하도 올해 말 또는 내년으로 넘어갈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연준이 최근 FOMC를 통해 기준금리를 최고 5.5%로 동결했고 새로운 점도표에서 올해 기준금리 인하 예상 횟수가 3번에서 2번 이하로 줄었습니다. 연준 위원 19명 중 4명은 올해 금리 인하가 전혀 없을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현재 물가 상승세 등 상황이 좋지만은 않다라며 CPI 목표치 2%로 내려온다는 확신 없이 금리를 인하하는 건 적절하지 않다고 밝혔습니다. 한국은행 총재도 금리 인상 결정에 더욱 신중해지고 있습니다. 한은 총재는 최근 물가가 목표 수준에 수렴할 것이라는 확신이 들 때까지는 인내심을 갖고 현재의 긴축 기조를 충분하게 유지할 필요가 있다는 입장을 다시 한번 밝혔습니다. 섣부른 금리 인하를 결정해서 물가가 다시 불안해질 경우 물가 안정 등을 위한 정책 비용 지출이 더 커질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결과적으로 올해 초부터 시작될 것이라던 금리 인하 시작에 대한 기대감은 올해 한 번도 금리 인하를 하지 못하는 최악의 상황을 준비해야 하는 흐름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